아, 어쨌든 엘에이 서버가 제일 서버잖아요? 어느 게임이든 제일 서버가 사람이 가장 많은 건 사실 아닐까요? 뭐야? 뭐예요? All white 어디야? 뭐야? 나 제대로 가? 그냥 맵 보고 움직여야겠네? 잠깐만. 강종해야 된다고요? 아니야, 팀원들을 믿고 따라가 보자. <laughs> 일단 팀원들을 믿고 가보자. <laughs> 아니야, 이거 표시 있고 내 아군들 초록색 별들이고 갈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몰라, V키 눌러. 알아서 싸워. 만렙인데 그 정도밖에 안 되겠어? 나 어디에 갇혔는데? 한 판만 이래보자. 언제 또 이렇게 놀겠어. 맵을 자세히 봐볼까? 어디 나 건물에 꼈는데? 어, 난 달린다. 할 수 있어. 가자. 어디 총, 화살, 화살병 있는데? 뭐야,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죽어있어? 뭐, 앞에 뭐가 있길래? 어, 뭔가 적 만났다. 원래 버그라는 것도 즐기면 게임이다.
강제 하드코어라뇨. 저쪽에 많다. 빨간 점. 빨간 점! 세스코, 세스코! 박멸해라, 빨간 점. 만났다! 돌진! 이 상태로 깨긴 하겠는데. <laughs> 천국. 그것도 나쁘지 않지. 포포니는 백마법도 쓰고 흑마법도 쓰는 유니콘이라네. 아, 우리 근데 이제 점점 적가군이 죽어가네! 어, 뭐야? 어? 죽으니까 보인다. <laughs> 나 이렇게 적군 사이에 있었구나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어, 나 저절로 버그를 이겨냈다. 이렇게 버그를 깨는 겁니다, 여러분. 아시겠어요? 버그를 이겨내는 자, 포포니. 다시금 머릿속에 새기십시오.